잘나가는 사업가 남편과 사춘기 고등학생 딸을 둔 평범한 주부 임남희. 남부러울 것 하나 없는 화려한 인생이지만 그녀는 항상 자신의 삶에 2%의 무언가가 부족하다고 생각한다.
뉴스 좀.
할머니 병원 좀 가보지들.
잘 먹었습니다.
마저 먹어. 응?
장모 병문 하나 한번 하라는 남이의 말에 명품백 하나씩 사라고 돈 봉투를 들이미는 남편.
당신 거랑 장모님 거랑 해서 백 하나씩 사.
아, 나도 저러고 싶다. 그리고 거기에 바로 숟가락 얹는 딸.
누구죠?
아빠 사랑해요.
멘트 한 번 예술이다. 남편은 도대체 얼마를 줬을까? 저 정도 크기의 샤넬백이면 좋게 2천만 원은 넘을 텐데. 능력자 남편 다시 한번 부럽다. 남이는 친정엄마가 입원한 병원에서 하춘화라는 친근한 이름이 새겨진 병실을 발견한다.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병실에 입원한 환자는 바로 남이의 고등학교 시절 절친한 친구인 그 하춘화가 맞다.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임남이,
학창시절만 해도 학교짱이었던 춘화였지만 지금은 길어야 2개월밖에 못 사는 시한부 폐암 말기
깜똥이다. 아직까지도 누가 어?
춘아,
환자가 되어 있었다.
너도 암 환자 치곤 이뻐.
춘화는 세상을 떠나기 전 흩어진 써니 친구들을 다시 만나는 게 소원이라고 말하고
써니, 죽기 전에 꼭 한번 보고 싶어.
남이는 그 추억의 발자취를 따라 모교로 향한다. 그리고 남이의 시간은 현재와 과거가 오버랩되는 감독의 연출력 덕에 자연스럽게 1986년으로 거슬러 올라가고 전라도 벌교의 새벌교 고등학교에서 전학을 온 임남이.
이번에 새로 전학 온 임남희 학생이다. 전라도 벌교에서 왔고 서울은 처음이니까 다들 잘해주고. 응, 장미야. 네. 자기소개.
새 벌교 고등학교에서 전학을 와본 온 임남이라고 합니다.
가뜩이나 어리버리해 보이는 데다가 찰지게 터져나오는 전라도 사투리 때문에 첫날부터 상미 같은 날라리들의
가, 안 가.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
연서 안 치우지?
이즘의 먹잇감이 된다. 한 반에 꼭 저런 애들 몇 명씩 있다. 이때 간지나게 남이를 구해주는 춘화.
누구래?
전학생.
어디서 왔어?
벌교. 꼬마개 보자. 도시락 안 싸왔대.
이름 뭐야?
남이래 남이. 임남이.
남이? 빙글빙글 남이?
응.
나 춘화야. 하춘화. 반갑다, 남이.
둘은 서로가 가수 이름이라는 이유로 금세 친해지게 되고
아까 우리 반에 예쁜 애 봤지? 걔까지 해서 우리 멤버야, 멤버.
춘화의 친구들과도 자연스레 어울리게 된다.
야, 너 그럼 일본이 뭐냐? 아, 약간 별거 아니야.
감독님은 다시 한번 과거와 현재의 오버랩으로 남이를 2011년으로 보내버린다.
선생님.
옛 선생님에게서 쌍꺼풀에 목숨 걸던 못난이 장미 소식을 듣게 되고,
얼마 전에 장미도 왔다 가서는.
인생의 동반자 우리 생명 김정미입니다.
아, 정말 아역과 싱크로율 100% 캐스팅이다.
25년 만에 죽는다고 나타나는 년이 어딨어.
장미는 그렇게 춘화와 25년 만에 조우하게 된다. 그 와중에 이 투철한 직업정신 좀 보소.
너 보험은 좀 들어놨니?
이김이 결전의 날이 다가왔어.
다시 고등 시절 짱인 춘화를 비롯해 육장이 진이, 못난이 장미, 왈가닥 금옥, 미스코리아가 꿈인 복희, 얼음공주 수지까지 6명의 춘화파 일행들은 다른 학교 칠공주들인 소녀시대와의 결전을 앞두고 있었는데, 칠공주, 오랜만에 들어본다.
연장들 챙겨왔지? 난 이거 챙기더라. 너 그거 들고 싸우지 치냐나. 넌 또 뭐하냐? 아, 나도 깜빡했어. 쪽수가 딸리네, 쪽수가. 야, 칠공주는 꼭 7명 해야 되는 거야? 어? 걔네 이름 바꾼 거 들었냐? 야야, 오프다. 야, 이거 뭐야?
진짜로 80년대 여학교에선 칠공주가 유행했었단다. 결국 칠공주를 맞추기 위해 실수로 책가방 대신 공구가방을 들고 온 남이를 데리고 간다.
얘는 왜 데려가는 거야?
의상 쪽수 좀 맞춰줘야지. 여장까지 챙겨왔잖냐.
어이! 소녀시대!
소녀시대. 당시 불량서클 이름치고는 정말 근사한 작명 아닌가?
빙, 의. 얘가 일명 맨발의 광녀라고 남쪽 동네에선 유명한 애거든? 지금 얘 떨지? 그거 올라고 하는 거야.
겁에 질려 떨고 있는 나미를 보고 춘화는 귀신으로 빙의한다고 소녀시대에 멘트 날리고,
아침에 자폭 타고 오느라고 양말도 못 신고 오셨댄다, 야. 얘랑 눈 맞추지 마라. 귀신 없는다.
얼음공주 수지는 나미에게 꺼지라는 독설을 날린다.
쪽팔리게 떨지 말고 꺼지던가 가만히 있던가.
이 싹통머리 없는 년 찌찌뽕이다 이년아.
진짜 이래 씨발! 느자고 없는 년들! 연병 주둥박 신랑 할배 연결지도 않는 시퍼런 복숭아 관절대로 확
이때 나미가 진짜로 빙의하는 신공을 보여준다. 그녀는 집에서 전라도 사투리로 욕을 찰지게 하시던 할머니를 흉내내며 소녀시대를 겁에 질리게 하고,
님이 장가들었다고 저참 하는디 어쩌겠어 18년 살았는디 어미 아침에 굽는 건디 아따 언니 인자는 일찍 일찍 날라요.
하하, 이런 연기는 신은경 따라올 배우가 없는 것 같죠.
젊음 행진! 안 볼 거야?
그나저나 요즘 애들은 젊음의 행진을 알려나. 그립다 짝꿍들. 아, 짝꿍들은 더 모르겠구나.
배고파.
배고플만도 하겠다. 이렇게 나미는 써니의 멤버로 합류하게 되면서 친구들에게 환영받지만 유독 수지만큼은 나미를 탐탁치 않게 여겼다. 딸의 교복을 입은 나미, 근데 참 이쁘다. 정말 잘 어울린다. 학창시절을 회상하며 입어본 건데 이때를 놓칠세라 불쑥 딸아이가 들어오고 갑분싸. 엄마는 당연히 엄청 쪽팔렸을 테고 딸은 교복을 입은 엄마를 보며 과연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때 장미에게서 걸려온 전화, 욕쟁이 진이를 찾았다는 내용이다.
진이? 욕쟁이 진이?
책 읽고 클래식 듣고.
맞아요. 사모님 어쩜 그렇게 교양미가 있으세요?
교양미라고는 1도 없을 것 같은 배우 홍진희. 역시 캐스팅 갑이다.
어떡해.
아, 괜찮아요. 조심들지 마시지 진짜.
혹시 너 진이 아니니? 황진이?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진이와 함께 왈가닥 금옥도 찾아낸다. 하지만 힘들게 살고 있는 금옥의 모습에 가슴 아파하는 둘.
집에 온 남이는 어디서 맞고 온 듯한 딸을 보고 무슨 일이냐고 다그치지만 딸은 관심 끄란다.
얼굴 봐, 멍들었잖아. 뭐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어디서 그랬어?
생각해보니 내 딸도 저런 것 같다. 1986년 로키4가 상영됐던 종로 3가 피카디리 극장 앞 전두환 정권에 맞서 투쟁하던 대학생들의 시위 현장에서 우연히 소녀시대와 일전을 벌이는 써니 멤버들. 이 장면을 통해 당시 시대상을 표현한 감독의 센스가 돋보인다. 딸을 픽업하러 갔다가 집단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딸을 발견한 남이. 옛날 놀던 가닥 한번 잠깐 발산해주고,
뭐 이 새끼야!
공과전 아니라고.
야! 괜찮아? 야! 니들 왜 그래? 이리 와봐! 니들 뭐 하는 짓이야?
아이고, 예나 지금이나 싸가지 없는 것들은 죄다 확 그냥
쟤들 뭔데? 너한테 왜 그래? 아, 왜 껴들고 난리야! 아, 무슨 일인데? 쟤들 뭔데? 쟤들 보면 엄마가 어쩔 건데? 뭐 죽여주기라도 할 거야?
뭐 죽여주기까진 못하겠지만 죽을 만큼 패줄 수는 있지. 그래서 왕년의 써니들이 다시 뭉쳤다. 먼저 짱춘아가 선빵 시원하게 날려주시고, 그리고 좀 지저분하게 싸우기는 하지만 승부욕이 돋보이는 쌍팔년도 다구리 액션. 장미의 머리끄덩이 낚아채기는 진짜 실감나게 연기하셨고, 여기에 진이가 선보이는 욕 배틀은 보너스. 뒤이어 교복 입은 게 이쁘다니까 또 입고 나오신 남이의 분노에 찬 2단 옆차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품백으로 시원하게 보내버리는 써니 언니들. 다시 타임라인이 과거로 돌아가면 써니 멤버들이 축제 때 선보일 춤 연습에 한창이다. 그런데 춤을 잘 따라하지 못하는 남이에게 수지가 또다시 독설을 날린다.
그럼 육갑 떨지 말고 빠지던가. 병신 같은 게 무슨 춤춘다고 껴서.
정수지, 멘트가 좀 세네.
수지가 자신을 싫어하는 이유가 새어머니와 같은 전라도 출신이기 때문이라는 걸 안 남이는 포장마차에서 함께 술을 마시면서 화해를 하는데,
그래도 나는 네가 좋아.
시대와 상관없이, 나이와 상관없이 여자들은 술 마시면서 화해할 때 왜 꼭 울면서 할까? 그것이 알고 싶다. 그리고 여기서 수지의 망언이 등장한다.
내가 예뻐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뭐라냐.
돌고 돌다가 여기까지 오는데
한편 남이와 장미는 미스코리아가 꿈이었던 복희를 지방 소도시의 삼류술집에서 찾아낸다.
시설 같은 게 있다고 하던데.
싸구려 술집에 작부로 있는 복희를 차마 볼 수 없다는 장미에게 남이는 이 영화의 주제와도 같은 최고의 명대사를 날린다.
미스코리아는 안 됐어도 이게 뭐니? 남이야. 아우, 나 쟤 못 보겠다.
친구가 왜 친구겠어.
친구가 왜 친구겠어?
복희야. 고마워.
다시 춘화의 병실, 남이는 친구들을 찾는 여정 속에서 어느 순간 인생의 주인공이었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다며 춘화에게 그걸 알게 해줘서 고맙다고 말한다.
오랫동안 인간 임남이 아득한 기억 저편이었는데 나도 역사가 있는, 적어도 내 인생은 주인공이더라고.
그런 그녀에게 얼굴이 주인공 얼굴이라고 위로하는 춘화. 그러면서 또 다른 주인공 얼굴인 수지를 그리워한다.
수지도 주인공 얼굴이었는데.
임남이!
축제 당일 한때 춘화와 친했지만 본드를 하기 시작하면서 멀어진 상미가 본드를 흡입한 상태에서 학교에 찾아와 행패를 부린다.
나도 오늘부터 니네 써니 멤버 하려고. 써니가 써니 냄새가.
너 본드하고 내 앞에 나타나면 죽여버린댔지.
왜 전혀는 되고 나는 안 되는데!
아, 상미 역의 천우희, 그리고 그녀의 미친 연기력,
어이, 훈련.
그리고 뜻밖의 사고가 터지는 바람에 써니 멤버들은 학교에서 퇴학당하는 등 각기 다른 곳으로 흩어지고 만다.
다시 다 만나는 거다. 잘 나간다고 쌩깐 년 있으면 찾아가서 응징할 거고, 못 산다고 주눅 든 년 있으면 잘 살 때까지 못 살게 굴 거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죽을지 모르겠는데 죽는 그날까지, 아니 죽어도 우리 써니를 해치 않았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사는데 치이느라 서로를 새까맣게 잊은 것이었다. 차 안에서 장미로부터 춘화의 마지막 소식을 들은 남이.
김장미?
수지는 못 올려나 보다. 인사할까?
수지를 제외한 써니의 모든 멤버가 한자리에 모였다. 그런데 그 자리에 춘화의 변호사가 나타난다.
하춘화 소장님이 오셨어요?
하 사장님 변호사입니다. 써니 멤버들이시죠? 하 사장님 유언장 집행하려고 왔습니다. 25년 전 수진의 집 앞에서 평생 만나.
25년 전 수진의 집 앞에서 평생 만나자고 한 맹세. 그동안 서로 못 지켰구나. 미안하다. 갑자기 죽는다고 나타난 내가 제일 야속한 년이지. 남이야, 친구들 찾아줘서 고마워. 비록 오래는 못 살다 가지만 네가 그랬듯이 나도 인생에 역사가 있는 내 인생 주인공이라는 걸 알고 간다. 좋은 선물 잘 가져갈게. 대신 써니 리더 자리 임남이한테 넘기고 간다.
춘화는 유언장을 통해 친구들이 겪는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축제 때 공연하기로 했던 라인 댄스를 부탁한다.
그동안 같이 못했던 시간 이제라도 평생 만나면서 즐겁게 살아줘. 내 몫까지. 안녕.
그렇게 웃으면서 댄스 공연이 끝나고 써니 멤버들은 조금은 밝은 모습으로 춘화를 보낸다. 그리고 멤버들 앞에 맑은 미소를 품고 나타난 그녀. 얼짱 수지다.
수지의 환한 미소 뒤로 학창시절 써니들의 해맑은 모습들이 스쳐 지나가고 영정사진 속 춘화도 어린 시절에 환하게 웃는 얼굴로 바뀌면서 영화는 마무리된다. 영화 써니는 2011년 5월 4일에 개봉한 강형철 감독의 두 번째 영화입니다. 전작 과속 스캔들이 800만 관객을 동원한 데 이어 이 작품에서도 700만 관객을 돌파하는 흥행을 이어갔습니다. 써니는 복고적 향수와 현대적 감수성을 교묘하게 결합시켜 성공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1980년대 소녀 시절을 겪은 40대 주부 7명의 이야기인 써니는 현재와 학창시절을 절반씩 교차 편집하는 특이한 방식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 속에서 과거의 이야기와 현실을 분리시키지 않은 채 25년의 세월을 오가는 스토리텔링이 꽤나 흥미롭습니다. 써니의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캐스팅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영화를 보는 동안 내용도 흥미로웠지만 아역과 성인 연기자의 외모가 너무 닮아 있어 실제로 아역들이 자라서 어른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또한 이 영화에는 당시 히트곡인 라붐, Girl Just Want to Have Fun을 비롯해 인기 음악 프로그램이었던 젊음의 행진, 영일레븐, 이종환의 밤의 디스크쇼라는 대중문화적 아이콘을 등장시켜 특정인의 과거가 아니라 대중의 과거를 이끌어내며 공감을 형성했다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친구가 왜 친구겠어? 라는 대사가 귓전에 맴돌 만큼 여운이 많이 남는 영화 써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길 추천드리며 오늘 뚜비성우의 영화 리뷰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좋은 영화만큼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